드디어 교수가 떠나가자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동생을 향하여 말하였다. 참 반갑다. 오래 묵겠니? 그래, 농사 형편은 어떠냐? 레윈은 맏형이 농사일에 별반 관심이 없다는 것도 알며 또 지금 자기에게 그걸 물은 것은 그저 잠자코 있기가 못해서 체면상 한마디 한 데 불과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터여서 다만 소맥의 판매 정형과 수입에 대해서 간단히 대답하는 데 그치었다. 레윈은 결혼을 하려는 자기 의향을 맏형에게 이야기하고 그 의견도 듣고 싶었다. 그는 심지어 단단히 그런 결심을 하고 찾아온 터였다. 그러나 막상 형을 만나서 형이 교수와 나눈 담화를 듣고 뒤이어 농사 형편을 이것저것 캐어묻는 형의 그 무심중에 새어나오는 얕보는 듯한 말투를 들었을 때 모친의 유산인 그들의 영지는 아직 분배되지 않은 채 있어 레윈이 두 사람 몫을 다 관리하고 있는 것이었다. 레윈은 왜 그런지 자기의 결혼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형하고 시작할 수가 없는 듯이 생각되었다. 그는 형이 자기가 바라는 대로는 이 문제를 보아주지 않으리라는 것을 느끼었던 것이다. 그래, 너희네 지방자치회 형편은 어떠냐? 하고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물었다. 그는 원래 지방자치회 문제에 대단히 관심이 크고 또 거기에 중대한 의의를 부여하고 있었다. 글쎄, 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너야 거기 위원이 아니냐? 아닙니다. 이젠 위원이 아닙니다. 사임했어요. 하고 콘스탄틴 레윈은 대답하였다. 그래, 이제는 회의에도 안 나갑니다. 그건 안 됐는데. 하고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못마땅한 듯 낯을 흐리며 중얼거렸다. 레윈은 자기 군의 자치회 회의에서 벌어진 일들을 두루 이야기하며 변명을 시작하였다. 그야 언제나 그러기 마련이지. 하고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그의 말허리를 꺾었다. 우리 러시아 사람들은 언제나 그 모양이라니까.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장점일지도 몰라. 자기의 결함을 볼 줄 아는 그 능력은 말이지. 하지만 우린 언제나 정도가 좀 지나치단 말이야. 우리는 풍자나 조소로 자기 위안을 하고 있지. 사실 우리 사람들은 거기엔 대단한 능수니까. 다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우리의 지방자치제도 같은 이런 권리를 말이지. 다른 구라파 인민들에게 주어보란 말이다. 독일인이나 영국인들이라면 기어이 거기에서 자유를 찾아냈을 게거든. 한데 우린 그걸 한갓 웃음거리로 삼고 있을 따름이지. 하지만 어떻게 별 도리가 있습니까? 하고 죄송한 듯 레윈은 말하였다. 이건 나의 마지막 시험이었지요. 그래, 나도 힘껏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틀렸어요. 그런 능력이 없는걸요. 능력이 없는 건 아니지. 하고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말하였다.
네가 문제를 그릇된 관점에서 보고 있는 거다. 글쎄요. 하고 레윈은 침울하게 대답하였다. 그건 그렇고 니콜라이가 또 여기 와 있는 걸 넌 아니? 그건 그렇고 니콜라이가 또 여기 와 있는 걸 넌 아니? 니콜라이란 콘스탄틴 레윈의 친형이며 세르게이 이바노비치의 이웃동생이었는데 분배받은 자기 자신의 자기 재산의 태반을 탕진해버리고 형제지간의 의가 틀려 지금은 괴상하고 좋지 못한 사회로 떠돌아다니고 있는 여지없이 타락한 인간이었다. 아니, 뭐라고요? 레윈은 깜짝 놀라 소리를 질렀다. 어떻게 그걸 아시나요? 프로코피가 거리에서 만났다더군. 여기, 모스크바에서요? 그래, 어디에 있답니까? 형님은 아시나요? 하고 레윈은 금방 어디로 달려가기라도 하려는 듯 벌떡 의자에서 일어났다. 내가 안 할 말을 괜히 했나 보다. 동생의 흥분한 모양을 보고 머리를 설레설레 흔들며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말하였다. 실은 내가 사람을 보내서 니콜라이의 거처를 알아두었다. 그리고 내가 대신 지불해준 뚜르빈 앞으로 된 그 애의 수형을 보내주었더니 글쎄 이런 회답을 보내오지 않았겠니. 그러면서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앞지 누르개 밑에서 편지를 한 장 꺼내주었다. 레윈은 그것을 받아 읽어보았다. 거기에는 아주 낯익은 괴상한 필적으로 다음과 같이 쓰여 있었다. 부디 소생의 일에 간섭하지 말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하나이다. 친애하는 형제분들께 소생이 요구하는 바는 오직 이것뿐이올시다. 니콜라이 레윈. 레윈은 그것을 읽고는 얼굴을 들지 못하고 편지를 손에 든 채 세르게이 이바노비치 앞에 우두커니 서 있었다. 그의 심중에서는 당분간 이 불행한 형의 생각을 잊어버리고 싶은 욕망과 그렇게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의식이 서로 다투고 있었다. 그 애는 분명히 나를 모욕하고 싶은 모양인가 보다만 하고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말을 이었다. 하지만 그 애는 날 모욕할 수는 없지. 여하간 나로선 어떻게든 그 애를 도와주려고 충심으로 바라지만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난 알고 있다. 그럼요, 그럼요. 하고 레윈은 곱치였다. 저는 니콜라이 형에 대한 맏형님의 태도를 이해할 수 있고 또 존중도 합니다. 하지만 난 꼭 찾아가 봐야겠어요. 기어이 찾아보고 싶다면 가보려무나. 그렇지만 나로선 권하고 싶진 않다. 이렇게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말하였다. 다시 말하면 내 자신에 관해선 난 조금도 두려울 게 없다. 아무렴 그 애가 어쩐다기로 설마 너와 나 사이가 틀려지기야 하겠니?
그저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지. 차라리 만나보지 않는 편이 좋을 게다. 도와줄 길이 없는걸. 하긴 그렇지만 너 좋을 대로 할 일이지. 글쎄요. 도와드릴 길이 영 없을는지는 모르지요. 하지만 전 이 순간에 특히 뼈저리게 느낍니다. 하긴 이건 별 문제이지만요. 여하튼 난 천연스레 이렇게 앉아있을 수가 없다는 걸 절실히 느낍니다. 글쎄, 그런 심정은 난 모르겠다. 하고 세르게이 이바노비치는 말하였다. 그렇지만 이것 한 가지만은 나도 알고 있다. 그는 말을 이었다. 즉 이것이 겸손성이라는 것에 대한 좋은 교훈이라는 그것 말이다. 사실 동생 니콜라이가 그런 인간이 된 뒤부터 난 소위 비열한 행위라는 것을 종래와는 다른 퍽 관대한 눈으로 보게 되었지. 그 애가 한 짓을 너도 알 터이지만. 아이, 그런 지긋지긋한 이야기는 그만합시다. 그만해요. 레윈은 부르짖었다. 세르게이 이바노비치의 하인에게서 작은 형의 주소를 알아내가지고 레윈은 당장 그리로 찾아가려 하였으나 다시 생각해보고 나서 그 방문을 저녁 후로 미루기로 작정하였다. 무엇보다도 우선 마음의 평온을 얻기 위하여서는 자기가 금번 모스크바에 올라온 유일한 목적인 그 문제를 결말지어야만 했다. 그리하여 레윈은 맏형 집에서 곧 오블론스키의 재판소로 찾아갔던 것이다. 그리고 거기서 쉐르바츠키 일가의 소식을 알자 이번에는 끼찌를 만날 수 있으리라는 그곳으로 향하였다.